이제 묵도하심으로 6월 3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새로운 한 주간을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로 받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가오니 하나님 우리 마음에 임재하시고 동행해 주셔서 날마다의 삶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매 순간 주님을 기뻐하는 인생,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그렇게 감사의 고백과 찬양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세상에서 요동하지 않는 믿음의 소유자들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240장 부르겠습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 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깊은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나를 맞을 준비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큰 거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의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열왕기상 1장 1절에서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고 했는데요. 그 사이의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오늘 2장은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했다라는 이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대단하고 뛰어난 인물이라 하더라도 세월의 흐름을 거스르거나 막을 수 없는 인간의 어쩔 수 없는 한계를 보면서 우리 모두가 결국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도 주님 앞에 겸손한 그 마음을 구하게 됩니다. 오늘 봉독한 본문은 다윗이 자신의 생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서는 아들 솔로몬에게 남긴 유언의 내용입니다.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다윗은 솔로몬에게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요압과 시므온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고 반면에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는 은총을 베풀라라는 그런 유언의 내용이죠. 이 다윗의 유언에 대해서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2절에서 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이 유언의 핵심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충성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제 솔로몬이 나라를 통치하는 데 있어서 대원칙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며 충성하고 마음과 성품을 다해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행할 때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시고 왕권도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유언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 무엇일까요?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지만 다윗의 이 유언은 솔로몬에게만 적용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하고 하나님께 충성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평생 동안 이것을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도자가 되는 지름길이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방법이다라는 건데요. 그런데 충성은 말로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 행하는 그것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추구할 때에 그때 비로소 증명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다윗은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라는 그 유언을 남기면서 그 전에 힘써 대장부가 되라 라는 말을 합니다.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이렇게 번역된 히브리어 문장을 직역하면요, 너는 강해야 하며 대장부가 되어야 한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오늘 본문 2절에서 4절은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말씀과 사실은 같은 내용이에요. 여호수아 1장 6절에서 9절까지의 내용인데 좀 길긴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여기고 그렇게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그런데 이 본문에서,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어떤 의미로 솔로몬에게 대장부가 되라고 했을까요? 혹자는 솔로몬이 당시에 어리고 유약해서 아버지 그 다윗이 그것을 볼 때 답답한 나머지 강한 남자가 되어라 라는 의미에서 한 말이다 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단순히 통상적인 의미에서 차원에서 사내답게 남자처럼 용사처럼 행동하라 그런 수준의 말이 아닙니다. 힘써 대장부가 되라, 이것은 어떤 어려움에 처할지라도 흔들리지 말고, 그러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강하고 용감하게 네가 나아갈 길, 해야 할 일을 고수하라라는 의미에서 대장부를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솔로몬이 나아가야 할 길, 솔로몬이 해야 할 그 일은 무엇일까요? 해야 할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겠지만 무엇보다 먼저 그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책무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 행하는 그것인데요. 그게 마음만 있다고 해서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닌 거죠.
통치하다 보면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고 또 적대자가 나타날 수도 있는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켜 행하기가 실제적으로는 쉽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때가 오게 될 텐데, 그때에 강하고 담대하게 말씀을 지켜 행하는 그런 믿음의 대장부가 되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최종 평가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 온전한 삶을 추구하고 살아가려고 애쓰시는 그런 대장부 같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다윗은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담대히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한 다음에 실제적으로 이제 통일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데 있어서 그가 취해야 할 조치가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자, 그들을 잘 돌보는 것, 그리고 통치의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인물들은 처리하는 것이었어요. 특히 다윗은 아도니야의 반역에 동참했던 요압을 가장 먼저 제거하라라고 했고요. 또한 과거에 자신을 저주하고 그렇게 앞으로도 혹 새 왕국의 걸림돌이 될 수 있을 그 시므이도 단호하게 제거하라라고 명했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어떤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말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분노를 아들 네가 대신 풀어줘, 이런 요청이 아니었습니다. 공동체를 바르게 세워가기 위해서는 탁월한 능력도 필요하지만 공동체를 위기에 빠지게 할 만한 어떤 위험 요소를 제거하는 것도 지도자로서 갖춰야 할 어떤 자질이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남긴 유언이었습니다. 과거의 일을 잘 정리해야 미래의 비전을 실행할 수 있다 여긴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을 행할 때에 지혜롭게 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다윗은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새롭게 다시 살아가려면 우리의 신앙과 우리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라면 잠재적인 갈등과 위험 요소를 제거하는 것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굉장히 미묘하고 복잡하다 보니까 거기에는 꼭 필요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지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그래서 사도 야고보는요, 하늘로부터 난 지혜를 가질 때에 선한 일을 행할 수 있고 또 화평을 이룰 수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고요. 초대교회를 보면은 지도자를 세울 때에 지혜와 믿음 또는 지혜와 성령 충만한 자를 지도자로 세웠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이것을 날마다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윗의 유언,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담고 있지만 그 핵심적인 내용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 이것입니다. 그리고 그리할 때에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이후 기록들을 보면요, 솔로몬의 통치 전반기까지만 해도 그는 다윗의 유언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고 그야말로 형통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이스라엘은 역사상 최고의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그러나 점차 점차 말씀에서 솔로몬이 멀어져 가자 이스라엘은 쇠퇴의 조짐을 보였고 결국 그가 죽은 후에는 나라가 분열되고 많은 그런 아픔을 겪게 되었죠. 세상적인 형통을 떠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형통한 삶을 사느냐 못 사느냐, 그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의 순종의 여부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형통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들로 그렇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형통의 축복을 경험하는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 내 생각과 판단으로 재지 말고 주님 주신 그 말씀 그대로 믿고 순종하며 그렇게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오늘도 새로운 믿음의 결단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